잘생긴 축구선수 엘니뇨. 스페인 국가대표 득점 랭킹 역대 삼 위. 페르난도 토레스는 천구백팔십사 년생으로 올해 삼십구 세이다. 토레스는 침투가 뛰어났고 달리기 속도가 빨랐다. 백팔십칠로 큰 키를 가지고 있었지만 웬만한 윙어들보다 빠른 속력을 보여줬고 라인 브레이킹 능력은 비교적 부족하다고 평가되던 드리블을 보완하기에 충분했다. 제라드와 토레스를 제토라인이라 불렀는데 토레스의 침투 능력을 살리는 질 좋은 패스를 전달하던 게 제라드였다. 둘은 백십칠 경기를 같이 뛰었고 스물네 골을 합작하였다. 토레스는 그 덕분에 공팔 년도 발롱도르와 피파 올해의 선수 삼 위를 하는 쾌거를 이룬다. 부상을 안고 무리하게 출전했던 남아공 월드컵. 휴식을 취하지 못한 덕에 월드컵 이후 폼이 많이 떨어지게 되었는데 당시 첼시는 램파드의 장기 부상, 드록바의 말라리아 감염, 에시안 말루다 등 주축 선수들의 기량 저하로 고생을 하고 있었고 이러한 최악의 상황에서 이적한 토레스는 최악의 활약을 보여줬고 첼시 역사상 최악의 먹튀 중 한 명으로 남게 된다. 물론 챔스 사 강에서 골 넣고 이적료 일시불 결제. 한때 한국에서 인종차별자로 오해를 받았다. 박지성 선수에게 태클을 걸고 적반하장 화를 내고 경기 이후 손흥민 선수를 밀치는 등 한국 선수들에게 과격한 행동을 보였었던 토레스. 하지만 이후 이청용 선수를 칭찬하거나 캡틴 츠바사 만화를 좋아하는 걸 보면 그냥 경기장에서 다혈질인 거지 인종차별자는 아닌 것 같다. 토레스는 이천십구 년 제이리그 사간도스에서 은퇴를 하였다. 이후 그는 육 개월간 구단의 고문직을 맡았고 이후 이십일 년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비코치, 지금은 아틀레티코 후베닐의 감독직을 맡고 있다. 또한 은퇴 이후 벌크업 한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려 한동안 화제가 되기도 하였다.